안녕하세요, iindangsa입니다. 어, 어저께 이칠오 삼오 십구를 찾으시는 분들 굉장히 전화가 많이 왔었는데 어떻게 우연치 않게 오늘 이 피넬리 두 개하고 오늘 이렇게 던롭 두 개가 나왔습니다. 어, 일단 피넬리 타이어 먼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어, 먼저 요거 먼저 찍어보고요. 이 모델 같은 경우는 피넬리 PZERO TM 신형 모델이에요. 옛날에 그 이렇게 이렇게 됐었던 그 모델이 이제 접어들고 요게 이제 새로 나왔었던 모델인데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다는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딱 보고 어 이거 좋아 해가지고 좀 비싼 금액에 좀 사갖고 왔습니다. PZERO TM 같은 경우는 뭐 고성능 차 중에 굉장히 많이들 끼시죠. 그러다 보니까 뭐 인기가 만만치 않습니다. 피넬리 타이어고요. 이십일 년 사십칠 번째 주 생산품이네요. 그 다음에 피넬리 PZERO TM 적혀있고, 그 다음에 이칠오 삼오 십구 백 와이입니다. 그 다음에 우와, 자, 이 친구 PZERO TM 똑같죠? 그 다음에 얘는 비엠더블유 순정으로 껴서 나왔었던 거네요. 이 별마크가 있다 보니까 이칠오 삼오 십구이고요. 그 다음에 이십일 년 사십칠 번째 주 동일입니다. 어, 지금 뭐 진짜로 요새 잘 안 나와요. 지금 이칠오 삼오 십구를 어, 저번에도 티에이 오십일이 몇 개월 만에 한번 나왔었는데 요것도 지금 드문드문 나오다 보니까 나오면 팔리고 나오면 팔리고 하고 있습니다. 요거 좀 비싸게 갖고 왔어요. 이거 개당 저도 판매 금액이 개당 십만 원입니다. 두 개에 이십만 원이라는 뜻이겠죠. 제 전화번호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이고요. 제가 있는 곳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입니다. 오시면 무료 장착해드리고 그 다음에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. 이인 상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